할렐루야. 금요일은 짧고 굵게 새벽에 말씀을 전해도 삼십 분을 전하는데 금요일 저녁에는 십오 분 설교를 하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그죠? 안 대단한 거예요? 제가 십오 분 설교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죠? 예? 저는 두 시간도 세 시간도 설교하면 할 수 있어요. 십오 분 설교하라면 대단히 부담스러워요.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다 잘라버리고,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설교의 내용을 한 개만 할 거예요. 그 중에서 다섯 개가 있는데 한 개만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집사람한테 야단 듣거든요. 예, 당신은 약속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아멘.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 예. <clears throat> 뭘 설교를 원래 준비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였지만 이분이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언제 드러났냐면은 부활 후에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부활 전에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한적으로 그게 나타난 거죠. 없었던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이사, 이분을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여기에 무슨 안상홍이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한다. 하나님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 교회 어떤 분이 찾아왔는데 안상홍이를 하나님으로 믿는답니다. 자기는 안상홍이를 하나님으로 믿는다고 그래요. 이 양반은 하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존재해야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가? 이 세상에 에? 엊그제 전도를 나갔는데 에? 우리 천주교의 마리아에게 우리가 기도한다고 그러잖아요. 마, 마리아 기도하진 않죠. 마리아에게 중재를 부탁하는 거죠. 마리아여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왜냐하면 마리아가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께 포도주 떨어졌다고 부탁하니까 안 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부탁하면, 예수님께 부탁하면 야 그딴 걸 기도하냐? 안 들을 수 있는데 마리아가 어머니가 부탁하면 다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에게 기도를 하면은 마리아가 중재를 해가지고 기도응답을 해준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기도를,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기도하는 건 아니다. 그런데 한마디 제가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마리아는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요? 마리아가 신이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마리아여 이렇게 해달라고 지금 내가 얘기를 했어요. 마리아가 어떻게 듣냐고요. 어떻게? 지가 신이 아닌데 여기 없는데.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계시니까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육체를 갖고 있을 때는 예수 앞에 나가야만이 병고침 받았지 예수님 앞에 가지 않으면 병고침을, 병고침을 못 받았단 말이죠. 부탁을 해야 들어주는데 부탁이 안 들리는데 어떻게 들어줄 수가 있냐 이 말이죠. 마리아가 천국에 있다고 칩시다. 마리아가 천국에서 여기서 비는 기도를 들을 수가 있어요? 지가 신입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 어리석음에 천주교의 교황이 신부를 시켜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 마리아에게 더 기도를 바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가 했더니 그 만들어낸 것이에요. 그것이 교리입니다. 교리. 어떤 사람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다는 거예요. 사다리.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는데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쫙 버티고 있어서 아! 하고 내려왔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어떤 사람이 탁 올라가는데 마리아가 거기에 있더래요. 그러니까 어 마리아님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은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자연스러운 마리아가 어 그래요? 내가 그럼 예수님께 부탁해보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리아에게 기도를 바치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탁을 하면 잘 들어준다. 이런 교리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을 마리아가 들, 들을 수 있냐고요. 불가능한 이야기. 마호메트가 들어요? 석가모니가 들어요? 안상홍이가 들어요? 문선명이가 듣습니까? 장길자가 듣습니까? 지가 신이 아닌데? 절대 못 듣는 거예요. 동시 존재가 가능한 무소부재하신, 언제 어디서나 계시는, 편재하시는, 모두 편, 모두 있는, 편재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할렐루야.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잠시 사람으로 오셔서 예수님을 사람이라고 그런 거지. 그분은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 하나님 전능하시니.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을 때도 그러면은 무소부재하셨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모든 사람의 요구사항을 다 들어줄 수 있었느냐라는 부분에 관하여 말씀을 증거하려고 다섯 개를 내가 준비를 해놨어요. 다 할 수는 없고 그중에 한 가지만, 기도에 관련된 한 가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요 다섯 가지 사항, 예수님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신가, 동시 존재하신 하나님인가는 오는 주일 오후 찬양예배 때 곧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고요. 자, 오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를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으로서는 조금 이렇게 이해가 덜 될 수가 있지만 원문을 직역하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말은 이십 절입니다. 자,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있다라는 말은 현존한다 그 말, 거기에 있다라는 말이잖아요. 누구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여기가, 여기를 헬라어 원문으로 직역하면은요, 이것은 십구 절에 대한 이유, 이유, 이유 구문입니다. 십구 절이 이렇게 되는데 왜 되느냐? 요러기 때문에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이 이루어진다. 십팔 절, 십구 절이 이루어지려면 요것이 있어야 된다라면서 왜냐하면으로 시작합니다. 원문에는. 왜냐하면 둘이나 혹은 세 사람이 내 이름 안으로 모이, 모여진 채 있는 거기에 나도 그들 가운데 현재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문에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뭐 대동소이한 말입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왜냐하면이라는 게 붙었다는 거예요. 예, 접속, 종속 접속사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십팔 절 십구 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건 이루어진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지려면 왜냐하면 여러 개 때문에 그렇다. 그건 뭐예요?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주님께서 거기에 계신다. 거기에. 거기에 계신다. 우리가 이렇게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는데 어떻게 들었냐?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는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을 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임재를 약속한 거예요. 거기에 있겠다고. 거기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있겠다고. 하나님이니까 들으셔요. 아시겠죠? 사람은 들을 수 없어요. 죽으면 끝나요. 여기 없습니다. 어디 가서 들어요? 마리아가 여기 없는데 어떻게 들어요? 우리 내 자식이 지금 어디에 다 지나가다가 위험한 순간을 만났어요. 아, 순간에 압니다. 아, 이러다 죽겠구나. 그런데 그 순간에 어머니가 떠오를 거 아니에요. 세월호 아이들이 아, 이러다 죽겠구나. 엄마가 떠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엄마한테 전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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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러분 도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전화가 안 되면은, 전화가 안 된다면 부탁도 안 되는 거잖아요. 죽어간지 안 죽어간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전화가 있으니까 그래도 위험한 상황에 처했구나 알 수는 있죠. 그러나 마리아가 여기 없는데 어떻게 마리아하고 무슨 전화가 연결되어 있습니까? 안 되는 거죠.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이 언제 어디서나 동시에 존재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이 얘기를 하겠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 나도 그곳에 있겠다 얘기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 얘기를 들으시고 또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뭔 약속을 하시면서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려면 내가 거기에 있겠다 얘기했을까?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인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장은 이 문장은 전부 다, 아, 결론은 미래에 그렇게 된다는 말입니다. 미래. 지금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그렇게 된다는 이십 절이에요. 지금 두세 사람 내 있는 곳은 모인 곳에는 있어요. 주님이. 그 지금 그렇다. 현재 그렇다는 것이고 십팔 절 십구 절은 장차 그렇게 된다는 미래형입니다. 이렇게 하면, 만약 이렇게 한다면 장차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몰라. 믿음의 분량이 차든지 어쨌든 뭐 기도가 분량이 차든지, 예, 하나님의 때가 되었든지 어쨌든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럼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장차 이렇게 해준다 약속했어요. 이렇게 하면, 그럼 거꾸로 해봅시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자녀를 여기서 땅에서 맨다라는 것은 뭘 맨다는 것이고 푼다는 건 푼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뭔가 요청한다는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장차 해 주신다 약속한 거예요. 그럼 거꾸로 우리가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국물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제일 교만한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제일 교만한 사람. 지 능력 갖고 살아가는 제일 교만한 사람. 지 지혜 갖고 살아가는데요, 어느 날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가슴을 치고 통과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겸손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른 되면요, 아무도 나의 직장 상사가 아니라 나를 명령할 사람이 없어요. 나에게 무슨 명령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 인격 대 인격으로 존중해요. 북한이 아닌 이상 우리는 인격 대 인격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에게 누구 명령하고 책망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나를 제대로 키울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까요. 교회만 유일하게 그런 거예요, 교회가. 그런데 주의 종들이, 주의 종이 제가 나이로 찾자면 여러분에게 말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위임한 목회적 소임을 감당, 목회자적인 직분으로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주의 종의 말을, 야, 저, 저, 저 양반은 어? 쓸데없는 자기 말을 하고 자빠졌다. 그렇게 되면은 성도들이요, 다 피폐해집니다. 목회자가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 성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따라올 때 세 칸이나 네 칸인 정도 따라와도 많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목회자가 얘기했을 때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스스로 깨닫고 딱 충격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랬었네. 내가 그걸 몰랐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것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렇게 할 때 그렇게 그냥 역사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이 들려 바다에 빠지라도 그대로 돼버린다 했잖아요. 믿는 순간에 돼버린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의 분량이 차게 되면 되는 건데, 믿음은 어떻게 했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게 되겠구나. 주님 오시지 마시고 말씀만 해도 됩니다. 당신은 전능자인데 굳이 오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진짜 그 자리에서 얘기해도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냥 자기 하인의 중풍이 나와버렸어요. 그냥. 우리의 믿음이 있는 순간요, 질병 암덩어리도 순간에 그냥 녹아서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이 딱 들어, 하나님 딱 들어오게 되면 질병 있단 거, 귀신 있단 거 내 손댈 수 없구나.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 믿음은 대단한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를 장악해버리는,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여기는 파장이 엄청 파장이 돌아다니잖아요. 이 파장 때문에 이 파장을 타고 소리가 증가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파장 중에서 우리가 믿음이라는 파장을 써버리면 초자연적인 파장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고쳐버린다는 거 순간에. 순간에 고쳐버려요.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그런데 주님께서 요청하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땅에서 매면, 자, 원문을 지켜볼게요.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단번에 말한다. 만일 너희가 땅 위에서, 여기 잘 보세요. 여기에 참 그 원문을 보게 되면 되게 재밌어요. 그냥 한글로 그냥 읽을, 읽을 때하고 원문을 지켜보면 느낌이 확 다가와요. 자, 보세요. 만일 너희가 땅 위에서 매고 있는 만큼 많이 하늘 안에서도 매어진 채 있을 것이요. 장차 있을 것이요. 만일 너희가 땅 위에서 단번에 풀고 있는 만큼 많이 하늘 안에서도 풀려진 채 장차 있을 것이다. 땅 위에서 하고 하늘 안에서란 말이 여기는 안 나와요. 개역성경에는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 땅에서, 이 땅 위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 하늘 안에서 그것이 이루어져 버린다 이 말이에요. 하늘 안에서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서 천사를 통해서 다 역사를, 초자연적 역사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한다는 믿음이 올 때까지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을 때까지 있어서 하나님이 해주시지 그냥 해주진 않아요. 약간의, 그래서 결론은 미래에 장차 이루어진다. 그래, 장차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면 장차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이십 절이, 이십 절이에요. 두세 사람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거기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기 때문이다. 지금 현재 있기 때문이다. 다 듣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뭔 기도하는지 다 듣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경, 기도를 경험해 본 결과요, 기도에서 보통 기도에서 응답될 때까지는 일 년 걸리는 것 같아요. 최소. 물론 급한 데는 바로 해줄 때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일 년에서 삼 년 걸립니다. 여러분, 기도를 장기간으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한 번 기도한 것 갖고 믿음이 있느냐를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진짜 그것을 바라는 것인가를 일 년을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 보면 너는 진짜 그걸 원하는구나. 내가 응답해 주마, 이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꾸준한 사람이 될 수 있게 축원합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변함없는 사람 돼야 돼요. 변함없는 사람 돼야 돼요. 꾸준히 하는 사람 돼야 돼요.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그날 거둘 수 없어요. 주님 말씀이에요. 가을에 거두는 거예요. 가을에. 무더운 더위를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보리 같은 경우는 차가운 추운 겨울을 눈밭을 이겨내야 보리가 알곡이 열매가 맺히는 것이지, 그런 것도 이겨내지 아니하고 한번 달랑 기도하는데 그게 응답된다?
그렇게 응답되면은 내가 약발이 들어서 응답이 됐는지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응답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것인데 계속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느 날 응답이 주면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기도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십 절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또 다른 세계예요. 그게 십팔 절은 너희가 기도하면 땅 위에서, 여기에서 이 지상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도 그 기도를 다 듣고 나중에 너에게 그대로 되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느냐? 항상 예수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오셔가지고 기도를 듣고 있다 이 말이다. 그분이 하나님이니까. 아시겠죠? 그분이 하나님이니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 예수님이니까 그걸 듣고 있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십구 절입니다. 이제 주여, 십오 분이 다 돼버렸네요. 주여, 끝내야 되겠는데 사모님 오 분 더 해도 될까요? 대답이 없으시면 하지 말라는데 큰일 났다. 십구 절까지는 해야 되겠죠. 예? 기왕 했으니까. 십구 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땅에서 여기도, 여기에서도 원문을 제가 지어볼게요. 진실로 다시 내가 다시 다시 또 한 번 한다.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말한다. 만일 너희들로부터 두 사람이 땅 위에서 일치한다면, 일치한다면이 중요해요. 우리 여기에 뜻하고 십구 절의 말은 합심하여 기도한다는 말로 들리지만 원문에는 그게 아니에요. 두세 사람이 땅 위에서 일치한다면, 그 다음에 만일 그들이 구하고 있는 문제에 관하여, 이게 뒷문에 나옵니다. 다시 원문을 치게 하면은 만일 그들이 구하고 있는 문제에 관하여 그들 두 사람이 땅 위에서 일치한다면 하늘들 안에 계신 내 아버지로부터 그것이 그들에게 장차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뭘 말하냐면 마음의 일치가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의 일치가. 두세 사람이 마음의 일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두세 사람이라는 걸 얘기를 했냐면은요, 개인이 요청하는 것은 이기적인 욕망으로 요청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두세 사람이 요청하는 것은 이기적인 욕망이 아닐 확률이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사람이 구하라. 두세 사람이 어떤 문제에 관하여 일치된 마음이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응답해 줄 것이다. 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있으니까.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그 마음이 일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두세 사람이라도 마음이 일치가 되어서 가게 된다고 한다면 엄청난 일을 이룬 거예요, 지금. 그런데 우리 교회는 두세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작은 교회지만 엄청난 일을 하는 거라니까요, 지금. 일치가 되니까 그 마음이. 부부가 일치가 되면 아무리 힘들어도 부부의 마음이 서로 일치가 되면은요, 힘드는 건 힘들지 않아요. 견딜만 하고 이길만 하다니까요.
교회에서도 주의 종하고 성도들이 딴 길로 가 목적이 달라, <laughs> 사명이 다르고 막 딴 길로 가면은 재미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한 마음이 돼서 일치만 되게 한다면 어떤 어려운 일을 해도 어렵게 느끼지가 않아. 그게 그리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렵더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은 그건 어렵을 거다. 그거 쉽지 않을 거다. 일치된다는 게 쉽지 않을 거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전제 속에는 많이 일치한다면 그냥 일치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대부분. 여러분, 가정에서 마음이 일치되기를 축원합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 자식과 부모가 일치하기를 바라고, 교회에서 목사와 평신도, 성도들과 목회자가 일치된 마음을 갖기를 원하고, 할렐루야. 민족의 장래를 위해서 일치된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치됨이 아주 중요한 여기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첫 번째는 기도가 좀 중요한 메시지라면 두 번째는 일치된 마음, 일치된 마음, 동의한다는 거예요. 원문으로 보면은 같이 외치다 그런 말이에요. 같이 외치다. 그 문제를 가지고 같이 외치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금요일날 이렇게 같이 외쳤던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게 가능하느냐? 하나님이 들어주시느냐? 안 들은 것 같지만 항상 두세 사람 있는 곳에 주님은 와 계시고, 우리가 땅 위에서 매고 있을 때, 개인입니다. 이건 개인이 땅 위에서 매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신다 이거예요. 왜? 그분은 신이니까. 예수님은 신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낭망하지 말고 항상 우리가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줄 거예요. 저는요, 이걸 처음에 기도할 때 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거든요. 세 가지 기도를 했는데, 그래서요, 세상 목사들과 좀 다른 지혜가 오는 거예요. 이거 제가 능력 있는 게 아니라고요. 나는 나는 이게 안 돼요. 내가 그 정도는 안 됩니다. 난 천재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밝은 눈을 주신 거예요. 분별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꾸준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특히 일치하여서 기도한다면 더 하나님이 잘 들어주신다 라는 사실을 말씀하셨으니까 일치하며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땅 위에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늘 안에 듣고 계시는